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2월 11일 화요일입니다.
2월 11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대표의 잘사니즘, 진심이면 반도체법 당내 설득부터. 두 번째 제목은 더 가팔라진 청년 고용 절벽, 땜질 처방이라도 아쉽다. 세 번째 제목은 국민 갈등 더 부추기는 인권위 방어권 무리수.
2월 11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헌재재판관 3인 국민 탄핵 청원 유심판 결과 불복 심의 우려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성장론 내건이 탄핵 정국 전이었다면 더 신뢰 얻었을 것.
2월 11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권력 분산 개헌 이런 방구 없었던 이재명 대표 국회 연설. 두 번째 제목은 이번엔 철강 알루미늄 관세, 트럼프발 불확실성 더 커졌다.
2월 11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 넘은 헌재 위협, 갈등 부추기는 정치권이 근본 문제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표 제안 국민소환제, 정적 제거 수단 악용 우려된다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, 철강 25% 관세 포문. 한미 윈윈 해법 찾아야.
2월 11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유가 수입 물가 상승, 못 잡으면 민생 경제 파탄. 두 번째 제목은 급감하는 초교생, 올해 도내 21곳 입학식 못해.
2월 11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광장서 분출하는 정치 갈등, 헌재 결정 이후가 더 걱정. 두 번째 제목은 트럼프, 철강 알루미늄의 25% 관세, 더 절실해진 경제 외교. 세 번째 제목은 성장해야 나눌 수 있다는 이재명, 입법으로 진정성 보이길.
2월 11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성장 내세우면서 기본사회 주 4일제, 이재명의 이율배반.
두 번째 제목은 철강 알루미늄의 25% 관세, 갈등에 떨어진 트럼프 폭탄. 세 번째 제목은 초고령 사회, 성장 해결사, 는 AI, 국가 전략산업으로 키워야 할 이유.
2월 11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힘 릴레이 윤면회, 추경 연금개혁은 또 어깃장. 두 번째 제목은 다시 자기 말 뒤집은 이 대표, 이게 이 대표식 일관성인가. 세 번째 제목은 국민 아닌 조국에게 한없이 미안하다는 문재인.
2월 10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양질 모두 악화한 청년고용, 사회통합의 미래 걸렸다. 두 번째 제목은 투자 안보실리 챙긴 미일, 한국 패싱 업계 대화 채널 늘려야.
2월 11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극우교회 폭력 음모론 선동, 교계 스스로 정업 나서야. 두 번째 제목은 지난해도 30.8조 세수펑크, 엉터리 재정운용 언제까지. 세 번째 제목은 잘사니즘 이재명 대표, 오락가락 우클릭 오력 새겨야.
2월 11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트럼프 철강 25% 관세, 맞춤형 대응 전략 준비를. 두 번째 제목은 주 52시간 예외한다던 이재명, 주 4일은 또 뭔가. 세 번째 제목은 윤방어권 보장, 끝내 위결, 누굴 위한 인권위인가.
2월 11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작년 30조 세수 펑크, 후유증 업계 30조 추경 규모 조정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미, 철강 25% 관세, 통상전쟁 전선 확대 치밀하게 대비하라. 세 번째 제목은 2. 회복 성장으로 잘사니즘, 주 52시간제 예외 빼고 가능한가.
2월 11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나쁘지 않은 미일 정상합의, 한국은 내란 종식이 급선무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제안한 헌정수호연대, 연합정치 큰 길 찾아야.
세 번째 제목은 내란 옹호 세력 활개치는 인권위, 그럴 거면 간판 내려라.
2월 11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딥시크 밤은 보고서야 AI 추경 부산 떠는 정치권. 두 번째 제목은 미 관세 폭탄에 일본식 선물 보따리라도 풀어야.
2월 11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측, 헌재 증인신문 불공정, 언제까지 절차 시비만 하나. 두 번째 제목은 비먹사니즘 이어 잘사니즘, 헷갈리는 우클릭 비전. 세 번째 제목은 탄핵정국 속 혐오 짙어진 정치 양극화, 민주주의 좀먹는다.
2월 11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국도 사정권에 든 미국발 관세 폭탄. 두 번째 제목은 인권위 윤 방어권 보장 의결. 지지자는 초법적 점거 소동. 세 번째 제목은 말에 성찬 펼쳤지만 왠지 공허하게 들린 이 대표 연설.
2월 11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 대표 연설의 동남권 발언, 사는 이전, 빠졌다. 두 번째 제목은 미국 관세 폭탄 현실화, 만반의 대비, 발등의 불이다.
2월 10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 완전 비핵화 미일 정상 성명으로 한숨 돌린 한 안보. 두 번째 제목은 헌재 결론 정해놓고 서두는 모습 보이면 불복 자초한다. 세 번째 제목은 커지는 윤 탄핵 반대 집회, 걱정되는 정치적 내전 불씨.
2월 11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해외 펀드 배당금 이중과세 논란, 아쉬운 해법. 두 번째 제목은 대학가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 확산이 바람직한 이유.
세 번째 제목은 헌재는 윤 탄핵 재판을 하는 건가, 탄핵몰이를 하는 건가.
2월 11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불붙은 관세 전쟁 피해 최소화, 우리 손에 달렸다. 두 번째 제목은 복수주소제 도입, 지방소멸 대응책으로 해볼 만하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